안녕하십니까, 붕어낚시꾼 박군영입니다. 어, 과거에 파란을 일으켰던 주몽 리뉴얼 브이알 주몽이 있었는데요. 이번에 주몽 투로 어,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. 조력이 오래되신 분들은 다 아시는 낚싯대죠. BJ백작 주몽이 새롭게 리뉴얼, 그, 리뉴얼 되어 주몽 투로 돌아왔고요. 오늘은 주몽 투 낚싯대에 대한 리뷰입니다. 주몽 투라고 감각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어, 전체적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어, 낚싯대입니다. 좀 이렇게 펴보면 일, 이, 삼 번대를 제외하고 사 번대부터 이렇게 빨갛게 유광으로 어, 어, 포인트를 줬는데, 뭐 요것 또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입니다. 자, 중경질 대인데 유광 두께감은 그렇게 두껍게 칠해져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근데 기존의 그 블랙 유광의 요 씌운 부분이라는 게 이게 손으로 만져보면 조금 음, 터울이 좀, 어, 있는데 뭐 이것 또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요 유광, 무광 블랙하고 유광 블랙 그 앞쪽에 비제이 백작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 요 부분도 조금, 음, 좀 걸림이 좀 있는데, 그 위에다가 아마, 어, 그, 그 테이핑을 해가지고 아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
자, 대부분, 어, 낚싯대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는 게 무게고요. 그리고 어떤 낚싯대의 밸런스, 물론, 물론 색상이나 뭐, 어, 본인들이 취향에, 어, 좀 제일 대하기 편한 그런 낚싯대를 선택을 하시는데, 그 중에서 제일 그, 어, 낚싯대의 어떤 실용성 면에서에 대한, 어, 그 선택하시는 분, 그 우리 조사님들이 선택하시는 거에 대한, 어, 그게 무게, 휨새, 뭐 밸런스, 뭐 이게 중경질이냐 경질이냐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이렇게 따지시는데, 이 낚싯대는 거의 경질에 가까운 중경질대입니다. 어, 무게 또한 삼 위대 기준으로 백구 그램이고요. 어, 원래 백팔 그램이라고 그, 어, 회사에서는 소개를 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좀 있기 때문에 저는 백구 그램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사륙대를 기준으로 이백육십칠 그램입니다. 어, 그 낚싯대를, 어, 사팔대로 한번 해볼까요? 어, 사팔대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제가 가지고 있는 사팔대인데요. 어, 다른 낚싯대에 비해서 저는 좀 미련해서 그런지요. 이 봉돌의 위치를 보시면, 어, 봉돌의 위치를 보시면 그렇게 그 짧게 매지 않아도, 따로 어떤 분들은 뭐 여기서 뭐 시작하고 뭐 하는데, 이 탄성이 좋다라는 표현밖에 제가 드릴 말씀이 없을 것 같은데, 탄성이 좋다 보니까 어떤 앞치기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써도 무관하다. 어. 그만큼 낚싯대가, 어, 경질대에 가까운 중경질이기 때문에 이 탄성을 이겨내고, 어, 이 그 휨새에서 차고 나가는 힘이 좋기 때문에 이 밸런스가 잘 맞았다? 뭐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건 제 사견이기도 한데, 다년간 써본 낚싯대 중에, 어, 제가 제일 아끼고 제가 제일 즐겨 사용하는 낚시이기 때문에, 뭐 대부분 그러시죠? 본인의 장비가 제일 소중하고 좋은 것처럼, 음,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낚싯대입니다. 자, 사십팔 대인데요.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뭐 설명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네, 그 비제이 백작에서는 낚시는 필링이다라는 슬로건을 내세울 만큼 주몽 두 낚싯대는 감각적인 느낌을 전해주고요. 그리고 본사 홈피의 상세 설명이 잘 들어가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것들은 음, 홈피에서 사용, 저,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이에스 문제인데, 에이에스는 어, 대부분 낚싯대들은 그 문제가 있을 때 그 부러진 절번이나 뭐 이런 것들을 그, 어, 보내달라고 해서 그렇게 본인이 수리하는 뭐 그런 형태의 뭐 모습이 많아요. 근데 어, 백작에서는 낚싯대를 부러진 채 통째로 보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왜 그러냐면 낚시를 하면서 생길 수 있는 편심이나 그리고 부러진 대의 어떤 정확한 음, 교체를 위해서 그렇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것도 한 가지 어떤 서비스의 일환이기 때문에 아, 이 품질에 대한 이 자부심을 가지고 어, 불편함이 없게 어, 여러분들께 그 제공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고 감각적이었습니다. 너무 좋았고요. 네, 이상 비제이 백작에서 나오는 주몽투에 대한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